지금부터 잠시 후에 일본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 독도 표기 즉각 철폐와 관련한 성명서 발표가 있겠습니다. 아, 성명서 발표에는 의왕시체육회 그리고 종목단체 동체육회 주관으로 진행됨을 알려드리며, 아, 오늘 발부, 바쁘신 일정에도 참석해 주신 윤미경 시의회 의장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성명서 발표에 앞서서 윤미경 시의회 의장님의 격려 말씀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의왕시 의회의장 윤미경입니다. 오늘 어, 우리가 그 우리 체육인들의 힘을 모아서 우리 칠월 이십삼일부터 팔월 팔일까지 도쿄올림픽에서 어, 지금 아주 나쁜 지금 우리 독도를 자기네 땅이라고 우기면서 어, 지도하고 올림픽 지도하고 기에 어, 독도를 표기를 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반드시 어, 삭제하도록 저희가 그 촉구 대회를 해야 되고요. 이 부분이 의회에서도 해야 되는데 우리 체육회에서 먼저 해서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이 또한 우리 함께 힘을 모아서 반드시 어, 우리 그 독도 표시를 삭제할 수 있도록 다 함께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오늘 참석을 해 주시려고 하셨습니다. 우리 시장님께서도 우리 체육회, 아, 동체육회, 그다음에 종목단체에서 이렇게 성명서 발표하는데 많은 힘을 주셨고, 어, 격려의 인사가 있으셨음을 알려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일본 올림픽 조직위원회 독도표기 즉각 철폐와 관련한 성명서 발표가 있겠습니다. 의왕시체육회 김용영 회장님께서 성명서 제목을 선창하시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올림픽 조직위원회 독도 표기 즉각 철폐 성명서를 발표하겠습니다. 성명서. 의왕시 체육회 및 종목단체 동체육회는 올림픽을 정치적으로 악용하는 일본 올림픽 조직위원회의 독도 표기를 즉각 철폐할 것을 강력히 요청한다. 일본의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는 이천십구 년 칠월 성화봉송 계획 공개 때부터 독도를 일본 영토에 포함한 지도를 공식적으로 사용하는 오만방자한 행태를 일삼고 있다. 이에 한국 정부는 이 년 전인 이천십구 년 이미 도쿄올림픽 지도에서 독도를 지울 것을 요구했고 이천십일 년 오월 이십사일 같은 사항을 재차 요구했다. 그러나 일본 정부는 역사적 국제법상 관점에서 받아들일 수 없는 요청이라는 변명만 일관했다.
일본은 독도의 자국 영토 주장의 근거지인 시마네현 오키섬과 시마네현청 다케시마 자료실을 평화 동성로로 활용한 것은 올림픽을 계기로 전 세계에 독도가 일본 땅임을 알리고자 하는 독도 잠식 야욕을 드러낸 것이다. 그것도 모자라서 욱일기를 연상시키는 도쿄올림픽 일본 골프 대표팀의 유니폼 사용을 승인하였다. 일본 골프 대표팀의 유니폼은 총 다섯 종류로 모두 해 뜨는 나라를 나타내는 비스듬한 선이 들어가 있어 태양을 빗살로 표현한 욱일기를 연상시킨다. 욱일기는 일본이 태평양 전쟁 이 차 세계대전 기간 사용한 군기로 일본 군국주의를 상징하는 전범기이다. 현재도 일본 육상자위대와 해상자위대의 군기로 사용되고 있다.
국제올림픽위원회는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을 앞두고 독도가 그려진 한반도기를 정치적이라는 이유로 사용하지 말 것을 권고해 우리 정부는 대한민국 고유 영토임에도 권고를 받아들인 바 있다. 그런데 이번, 어, 일본 도쿄올림픽에서 일본의 독도 자국땅 표기를 암묵적으로 인정하는 태도는 국제올림픽위원회가 스스로 형평성과 중립성을 위배하고 있다는 비판에 직면할 것이다.
일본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가 지도에 독도를 자국 영토로 표기하고 선수 의상에 전범기로 인식되는 욱일기 사용을 사실상 허용하는 행위는 제국주의적 침략에 대한 반성보다는 이를 역사적 유산으로 바라보는 시각을 드러내고 있다. 이는 평화와 화합의 올림픽 정신과도 명백히 위배되는 이십일 세기 신제국주의적 발상으로 치졸하고 비열한 행태라는 비난을 피해갈 수 없을 것이다. 역사적 사실을 억지로 우긴다고 변할 수 없다. 일본은 독도 영유권뿐 아니라 이 차 세계대전 당시 위안부 문제로 이미 국제적 심판을 받았다. 그럼에도 진정한 반성과 성찰보다는 전 세계인의 축제인 올림픽을 정치적으로 악용하는 부끄러운 행위를 일삼는 일본의 각성을 촉구하는 바이다.
이에 의왕시체육회 종목단체 동체육회를 비롯한 의왕시 체육인들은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 지도에 독도 표기 및 독도 영유권 주장을 즉각 철회할 것을 강력히 요청한다.
삼창해 주시면 돼요.
제가 구호를 외치면 끝에 철폐하라, 철폐하라, 철폐하라 이렇게 삼창만 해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축구협회장님, 김백선 회장님, 헌명호 회장님이 같이 삼창을 끝 구호만 해주시면 됩니다. 하나, 도쿄올림픽 지도에 독도 표기와 욱일기 의상 승인 철폐하라!
하나, 일본 정부는 즉각 올림픽 지도에서 독도 표시를 삭제하라!
하나, 올림픽을 정치적으로 악용하는 일본은 각성하라!
하나, 아이오씨는 올림픽 정신을 망각한 일본 정부를 강력하게 제재하라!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일일 의왕시체육회, 의왕시 종목별 협회, 의왕시 육개동 체육회 일동.